Okay, let's go.
아, 시끄러. 안녕하십니까, 원샷온리. 오늘은 여주에 있는 삼백육십 도 CC 왔습니다. 올해 잔디를 전부 양잔디에서 조선잔디를 바꿨다 해서 한번 방문했습니다. 근데 저는 첫 방문이라 예전에는 삼백육십 도 돌았다는데 오늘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오늘은 특히 둘이서 조인해서 왔습니다. 우리 영혼의 맞수, 영혼의, <laughs> 영원한 맞수, 우리
자, 시골입니다.
슈퍼골드 그리고 원샷올리입니다. 자, 아웃코스부터 재밌게 시청 바랍니다. Go go go! 오, good shot. 오, 잘 던지네. 이게 더블 안 하겠는데, 초판에. 응? 일단 삼, 살아야 돼요.
대회 전에 한 것처럼 코스 다 깨끗하네.
그러니까, 어, 좋네. 응?
러프가 좀 장난 아니게 길어요.
어, 아직까진 전혀 돌 것 같지 않아. 삼백육십 도. 안 가, 안 가. 방전! 약간 뒷땅. 넘어가. 어! 걸렸다. 아하, 괜찮아. 약간 우측. 저기 그린이지? <laughs> 자, 포 될지, 파이브 될지 가보겠습니다. 이십오 미터. 잔디는 역결이 아니고 순결. 올리고, 일단 올려야 됩니다. Five on.
나이스 터치.
들어갔다잉.
가면 들어간 거야?
반 이상이 들어갔어. 위에서 봐서 금 다면 짚는 걸로 하자고. 보기.
나이스.
아이고, 투로 시작하라고?
오, 슈퍼골드 첫홀 더블을 많이 봤는데 트리플은 정말 간만이네요. 오늘, 오늘 재밌겠습니다. 아주. <laughs> 감사합니다. 짤순이는 또박또박. Good shot.
왼쪽 백핀이래.
근데 어딜 봐야 돼, 여기서?
이때보다 우측 보래.
깃대가 어디야?
와서 보고 가야 돼. 일로 와.
아, 두 개. 어, 아, 오케이, 오케이. 봤어, 봤어. 저 왼쪽 라이트? 저거?
아니, 하얀 거 오른쪽. 통신탑 오른쪽에 있는 라이트.
이, 이, 요, 요, 요거, 요거 가운데 거?
통신탑 하얀 거 오른쪽에 있는 라이트.
하얀 게 어딨어?
통신탑 저 멀리 있는 통신탑의 오른쪽 라이트.
내가 볼 때 왼쪽 아니야, 여기서? 내가 볼 때 왼쪽 아니야. 깠다, 완전히. 머리만, 대가리만 딱 깠는데. Good shot. 좀 짧은 것 같지 않냐? 그래? 오, 진짜. 아, 저기 있었네, 핀이. 에이씨. 오, 나이스. 잘하네. 약하다. 아, 이렇게 약하겠지, 뭐, 어떡해.
와우.
Stop, stop, stop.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무조건 이 concede zone을 지켜야 돼.
아이고야.
넘어가야 돼. 아, 이거, 이건 따라가기 싫다. 이거 안 따라갑니다.
자, 아, 좋다.
감사합니다.
어우, 딱 아이티로.
아, 핀 한 놈 있으니까 아주 그냥 힘 잘 들어갑니다. 아주 그냥. <laughs>
정신 차리잖아.
한, 한 홀씩 홀을 가지고 가네.
아이피 쪽으로.
아이피가 보이나?
어, 저거잖아, 아이피. 그 옆에 노란 거. Good shot! 잘 갔어요. 자, 포옹 가능. 방향! 튀어? 모르겠다. 가봅시다. 똑같은 위치. 돌았다. 런이 생기면, 오케이, 튀었어. 킥 좋았습니다. 볼.
어, 나이스.
오우, 감사합니다.
아, 최선. 어휴, 더 잘 칠 수 없어.
어, 오케이는, 오케이는 못 받았지만,
조금 나갔지만, 어.
오르막, 내리막. 오호호호! 이거 뭐야? 파차스를 놓쳤네, 아까비.
아니, 그러니까 이쪽이었는데.
왼쪽. 왼쪽. 파! 오! 첫파. 나이스! 어, 보기를 잘 막았어요, 헤저드. 오, 좋아! Nice. Wow! Nice, nice. 아우, 씨.
좋아요.
오! 오! 야, 재수, 재수. 재수, 재수. <laughs> 탄도가 역시 안 나온다. 어? 탄도가 안 나와. 야, 확실히 둘만 찍으니까 편하네.
그러니까.
이제 자기, 자기 것만 찍은 사람 얼마나 편하겠어?
아니, 그것도 그렇고, 저 뛰어댕길 필요가 없잖아.
응. 그러니까.
백돌이 있으면.
자, 오 번 홀 좌우 OB입니다.
그래요?
아니, 그렇다고. Good shot! 똑바로 샷! 으아, 기가 막히네. 어! 어, 벙커? OB야? 어, 소리 났다, 일단. 아이씨.
잘한다.
아이씨. 자, 원샷 볼 찾으러 출발!
아, 나
나갔다는데, 씨, 뭘 찾아.
아, 몰라. 어떻게 될지 알아. 어? 가지 맞고 툭 들어갈 수도 있어?
아니, 들어가 걸려야 되는데, 푸시가 났어.
그러니까 가다가 걸리는, 벽에 걸릴 수 있다는 얘기지.
이렇게 찍으셔가지고 이거 홍- 이거 구장 이렇게 그 가이드 넣어.
아니야, 저희들끼리 노는 거예요.
안 해, 안 해, 안 해.
고등학교
우리,
아,
동창들하고 뭐 이렇게 해서.
우리 플레이만 하지 그런 거지 못해요.
그러니까 나중에 한 칠, 팔십 돼서 보려고.
아.
예.
아, 아카이브.
<laughs>
얼척 없네. 이거 뭐, 애누리가 없겠네. 다 이게, 이게 오비티도 이게 자리가 나쁘네. 평지가 없다, 평지가. 백오십칠. 볼. 야, 이게 경사, 오비티도 경사야. 방향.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어, 깠는데 좋네. 깠는데 좋아. 못 올라갔다.
아니, 뭐, 이 다음에?
어, 지금 걸렸어. 괜찮네.
나이스 아웃. 일단 나오.
일단 너무 많이 남았어. 아, 거의 다 갔네. 나갈 뻔했습니다. 방법이 없네, 올라가려면. 이 거리 못 맞추겠다. 무조건 치고 쫑 봐야지. 와우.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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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까비, 까비.
줄여도 안 되고. 내 그림마다 스피드가 틀린 것 같다.
그건 그래.
이홀이 또 느리죠.
예.
어, 잘했다.
됐다.
우와!
나이스.
더블!
잘 막았네.
우와. 아직까지 퍼터로 먹고 살고 있습니다. 까비. <laughs> 오호! 오케이! 어이, 우정, 우정의 퍼팅인데, 우정의 퍼팅, 슈골.
어, 언제째 감을 못 잡겠네.
어, 어, 감, 감 십팔 호로 잡을게요. <laughs> 그래, 다음에 또 오지. Good shot! 야, 이씨, 뭐 이렇게 똑바로야?
이제 똑바로 갔어.
어? 드만싱인데, 드만싱. 어? 드라이버만 싱글이야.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쇼컷이야? 어? 나는 요즘 내 구질이 없다.
벙커 살짝 걸린 것 같아요.
벙커. 나는 그 눈에 띄게 좌우가 없어. 조금씩 조금씩.
아니, 페이드 안 나잖아, 너는.
음.
<laughs> 여기 잔디가 있어, 여기. 방향이 어디야? 아, 보인다.
그린의 왼쪽에 꽂혔어.
봤어, 봤어. 아유, 씨. 뒷땅, 뒷땅. 머리 팍 쳐들었네. 좋아. 좋아. 아이고. Apron 퍼팅할 수 있겠다. 큰가? 오케이. 나이스 파.
내려가, 와, nice! 오, 나이스 터치! 오케이.
감사합니다.
잘했다, 그거. 어려운데.
나 잘해. 나 퍼팅 잘해.
멘트하기가 싫어요, 그래서.
<laughs> 고맙습니다. 보기.
OB 버디라고?
그래. 웬 OB야? 내가 뭐 맨날 OB들 하는 줄 알아. 이씨.
상관없어 얘기해도 돼.
나이스. 어, 왼쪽. 어, 어프로치 하면 됩니다.
네가 하는 말을 들었어.
왜?
왼쪽이 낫네요.
어디로 가?
아니요, 안 되, 안 되는데.
아, nice on.
아, 괜찮네?
어, 왜 안 굴러?
어?
딱 섰어.
아니, 그린이 받아준다며, 오늘.
엣지 맞아.
응.
얘는 스크린에서 쳐도 런이 이십 미터야.
아, 그래요?
네.
무슨, 야, 무슨 이십 미터냐, 임마. 십오 미터. 그래도 그걸 먹고 살잖아.
네, one shot only인데 그래서 우리 런샷 only라고 했지.
<laughs>
그럼 고등학교 학교 동기분들이세요?
예.
그러니까 매주 일요일 날 두 시에 스크린 치고요. 한 여섯 명.
오, 자, 다 간다, 다 간다, 다 간다. 오케이, 나이스 파.
감사합니다.
오우, 짱짱해. 저 내리막이죠?
중간에 살
나이스 터치. 와, 버디.
오! 올파!
더 주세요.
하여튼 그린이 멀쩡한 데가 없습니다. 다 구겨놔가지고. 오호! 까라샷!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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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씩 나오네. 딴 생각하면 안 돼야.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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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로에 있어요.
오! 자, 자, 카트 이빠이 올리고 속도 빨리 잡아야 돼 가서. <laughs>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에요. 얼른, 얼른 가셔야 되는데.
자, 자, 고단으로 출력 높이고 출발! <laughs> 어디는 저기 어디냐, 그 파가니카는 오르막에 그 도르막 떨어지면 최초 떨어진 데 있잖아.
네, 네, 맞아요.
거기를 잡더라고. 여기 적어놨더라고
안성
경사
이거.
더블유도,
심한데.
어, 예,
안성 더블유도 있잖아요.
예, 안성 더블유도 그 파포 오르막 하도 내려오니까
우측, 우측 벙커에. 맞아요.
어, 맞아.
떨어진 위치로. 여긴 아니야.
아, 여기 평지야, 평지.
<laughs>
아, 이 친구 피 철철 났는데 뭐.
뭐 철철은 아니야, 해저드라.
어, 그래?
공이 아깝지.
여기요.
여기 있네.
뭐 이거
아이,
여기는, 여기, 여기
이거나 나나 똑같아.
아이,
그림 한번 보세요. 왼쪽이 전체적으로 물이에요.
백오십 미터 뒤로 왔네. 아이씨. 슈골 백오십 미터 뒤로 왔어.
여기 최초지에서 백사십 이렇게 짧게 걷는 거 백사십, 길게 걷는 거.
그렇지. 위험해요?
짧, 예, 짧으면 사는데 길면 위험해요.
짧아. 덜, 덜 맞았어, 덜 맞았어. 나이스. 역시 util, util의 달인이야.
보시야.
유달.
아, 펑크 안 돼.
아니야, 봉전.
거기 백사십까지만 쳐야 되는데 좀 많이 치셨죠?
아, 나 저길로 갔어요. 저 뒷펑크.
아니야, 앞벙커야.
그러니까, 아니, 벙커 벙커 사이를 보셔야 되는데.
응.
네, 그, 그, 글로 봤는데 좀 밀렸어.
네.
올라갔어! 밑에 단.
야, 그거 어디서부터 굴러 올라가는지 알아?
밑에 맞고.
런이 원래 많다면서요.
응.
그러니까 런샷 온리. 아,
그렇게 얼마나 좋은데.
<laughs> 야, 스크린이나 필드나 런 많으면 똑같은 거지, 뭘.
야, 나 그 탄도 낮아가지고 그게 넘어갈 줄도 몰라.
나는 당연히 나는 그래도 그거 실력으로 보고
아, 탄돈 좋았어, 이씨.
용감한데?
통째로 그동안 생각하지 마라.
쓰리온이야?
그, 당연하지. 아, 오번우드 미들맨.
너니까 이제 한번 하네.
오! 삼 단에. 이게 일, 일 단, 이 단, 삼 단이네. 삼 단 끝에 잘 올라왔네. 버디 찬스!
저 러프에 맞고서는 기어 올라오기 시작하고.
아이, 다 그거 생각하고 친겨. 백팔십칠 미터를 아무 생각 없이 치겠어? 잘해봐, 요거.
엔돌, 엔돌핀이 나왔네, 엔돌핀 나왔어.
잘해봐. <laughs> 오! 오! Nice! Nice on, nice on. 야, 잘했다. 라이 안 좋았는데. 도망가자! 아우, 씨. 아우, 쇼퍼 남겨놨네, 또. 좋아, 좋아. 그렇지! Nice! Nice.
맞아.
감사합니다. 나 한번 찍어줘. 파. <laughs> 아, 퍼, 런샷 올리의 퍼팅.
아이고, 귀여워라.
퍼, 퍼마다, 퍼마.
내 투혼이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퍼팅 마왕. 어? 아, 오늘 퍼팅 여전히 잘 되네. 자, 구 번 홀 마지막입니다. 오른쪽 OB.
아무것도 하지 마.
Good shot! 진짜 아무것도 안 했네.
아무것도 안 해.
맞아.
저 벙커 넘기는데 얼마예요? 오른쪽?
두 개 남겼는데 이백.
응?
이백.
어휴, 안 넘어가겠, 벙전. 자, 벙전 기대합니다. 야, 아이피를 그냥 가네. 기가 막히네, 오늘. 뒷땅. 괜찮겠다. 크게 쳐도.
방향 좋아요. 방향 좋아. 방향 좋아.
뒷땅 아니야? Nice on!
Nice on.
오, 그래? 넌 스크린에서 나한테 맨날 뒷땅이랬잖아.
소리가 나잖아.
그래? 잘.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바람 때문에. 바람 때문에. 괜찮습니다.
나 같으면 구 번 쳐, 그냥 좀 내려잖아.
어?
앞핀이잖아.
맞아. 크게 쳐야 돼. 너한테 기회를 주려고.
아, 그래. 두 타니까 나 버디하고 너 보기하면 돼.
어. Two shot 스윙? 어, 역결이야.
나이스! 이야, 트러블 잘하네.
나 원래 잘해.
아, 오늘 왜 그러니? 뭐 아파?
<laughs> 나 엔티 좀, 엔티 좀 만들어야겠어, 오늘.
어, 벌써 이렇게 풀려.
자, 버디, 버디는 택도 없죠? 오케이!
자,
야, 그렇게 짧게 쳐서 어떡해. 아!
한 번 더.
아, 이걸, 씨.
왜, 인간적이야.
하기 싫은데요? <laughs>
갑자기 불안해지잖아, 이거. 아이고, 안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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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타.
한타째, 한타차로 후반 갑니다.
아, 이건 아닌데.
또 웃어봐.
어? 아, 웃게 하지. 재밌게 만들라고.
아, 못 쓰면 동파였어요?
아니, 두 타차인데 한 타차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한타 줄었어요. 자, 전반 끝났습니다.